미간주름에 대해서는 이제 표면상으로 주름이 생기는 걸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해결책을 알려면 더 깊은 원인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 사진을 보고 좀 설명드릴게요.
네. 아, 네.
이런 주름들이 생기는 건 항상 주름은 근육이 움직이는 곳에 수직으로 생깁니다. 근데 표면적인 근육은 이렇게 위아래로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수직하면 이렇게 생길 건데, 이 주름은 위아래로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럼 이건 표면적인 이 근육이 아니라 안쪽에 있는 깊은 근육, 이 추미근이라는 근육이 움직이면 이런 수직한 주름이 생깁니다.
아, 네네.
이 근육에 대한 운동을 줄여야지만 주름이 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는 보톡스 주사를 놓습니다.
네.
보톡스라는 근육을 마비시키는 주사이고, 이걸 이 근육에 따라서 이제 해부학적인 위치에 맞춰서 놓게 되면 이 근육들은 덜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인상을 지으려고 해도 찌푸려도 잘 찌푸려지지 않는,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이건 지금 찌푸리는 인상을 before after로 놔둔 건데 이런 식으로 찌푸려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네. 아, 완전히 없어졌네. 보톡스로. 네네.
이분도 수술 전에 이런 모습이었고 찌푸리면 인상을 주면 이런 모습인데 열심히 힘을 줘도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보톡스도 맞고 이제 가만히 있어도 이런 진한 주름에 대해서는 필러를 같이 놨을 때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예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죠.
예방법이라고 특별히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결국 이제 근육이 많이 움직여서 생기는 주름이기 때문에 근육이 많이 생기는 어떤 스트레스 상황을 좀 피하고 잘 주무시고 좋은 어떤 인간관계를 잘 유지한다면 그런 주름들 또한 덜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한 치료법이 될 수 있는, 이제 완화할 수 있는 이 보톡스 자체가 더 심해지는 걸 예방하는 한 또 수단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